반갑습니다. 녹음기, 차량용 지피에스, 위치 추적기, 호신용품, 보안용품들을 수입 및 판매를 하는 neoflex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M 삼오공 디지털 녹음기 작동 방법과 설정 방법, 녹음 테스트, 녹음 파일 삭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 구매하신 제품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TM 삼오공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TM 삼오공 기능별 명칭입니다. 어떤 버튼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잘 보시고 사용하실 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TM 삼오공 장시간 디지털 녹음기 설정과 녹음 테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면에 녹음 버튼, 정지 버튼, 재생 및 일시정지 버튼, 오른쪽에는 메뉴 버튼, 이동 버튼, 전원 버튼, 왼쪽에는 삭제 버튼, 볼륨 버튼, 충전 포트, 상단에는 마이크를 연결해서 녹음을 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 이어폰 포트가 있습니다. 마이크 연결을 해서 녹음을 하는 방법은 별도의 시간을 갖고 다시 테스트해 볼게요. 이번 시간에는 녹음기 자체만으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설정 세팅을 하겠습니다. 전원 버튼을 올려주세요. 녹음 전 대기화면이 나타납니다. 이동 버튼을 이용해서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메뉴 버튼을 이용해서 설정에 들어갑니다. 시스템 시간 설정을 합니다. 화면에 시간을 조정해서 설정을 해줍니다. 이동 버튼과 볼륨 버튼을 이용해서 설정을 해줍니다. 볼륨 버튼으로 연도를 설정합니다.
월, 일, 시간, 분, 초를 설정합니다. 시간을 선택을 했으면 메뉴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완료해주세요. 녹음 유형으로 이동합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고음질 녹음으로 이동을 해서 메뉴 버튼으로 선택을 합니다. 녹음원으로 이동합니다. 마이크 입력과 오디오 입력이 있습니다. 마이크 입력은 마이크를 연결을 해서 녹음을 할 때 설정을 하고, 지금은 오디오 입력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언어 선택으로 이동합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언어는 한국어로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까지 하시면 기본 설정 세팅은 끝이 납니다. 네 가지만 설정 세팅하시더라도 사용하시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설정 세팅이 끝났습니다. 녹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동 버튼을 눌러서 녹음 듣기로 이동합니다. 녹음 파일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녹음 파일이 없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녹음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녹음이 잘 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럼 녹음 파일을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왼쪽 삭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파일 삭제와 전부 삭제하기가 있습니다. 파일 삭제는 파일 하나를 지정해서 삭제를 하는 것이고, 전부 삭제는 녹음기의 파일을 전부 삭제하는 것입니다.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녹음기 충전 포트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해주세요. 화면에 충전 완료라고 나옵니다. 충전이 완료되었을 때입니다. 지금까지 TM 삼오공 디지털 녹음기 설정 방법과 작동 방법이었습니다. TM 삼오공 디지털 녹음기는 전자기기입니다. 물이나 습기에 취약합니다. 보관과 관리를 잘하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시는 제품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 매뉴얼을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